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65장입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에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느헤미야 1장 7절로 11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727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장 7절부터 11절까지 시작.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었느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우리 방송 청취자 여러분, 오늘 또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평안하게 지내시고 하나님께서 내 때를 따라 도우신 은혜와 축복이 넘치기를 풍성합니다. 이 사진은 일산 아쿠아리움인가요? 거기에 있는 가서 사진을 찍었는데 참 경치가 너무 아름답고 또 펭귄 가족이 참 이뻐서 찍었습니다. 한 가족이 이렇게 어선도선 살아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거기에 또 이제 여러 가지 고기들이 와서 축하해주고 손님으로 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 보니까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정말 느헤미야가 애굽 왕의 신임 받아서 술 장관으로 있었습니다. 자기는 편하게 지내고 있지만 항상 고향 땅 고국을 그리워하면서 기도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자기 동생들하고 몇 사람 와가지고 와서 슬픈 소식을 전합니다. 형님, 큰일 났습니다. 우리가 큰 민족 환란 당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능욕을 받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은 짓다가 허물어져 버렸습니다. 성문은 다 불타버렸습니다. 너무나 기가 막힌 소식 듣고 느헤미야가 슬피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나님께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지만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면 예상치 못한 큰 환난 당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 사람에게 전화하고 저 사람 찾아가서 아쉬워하고 아쉬운 소리하고 그렇지만 그러나 이 느헤미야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소식 듣자마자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울면서 금식하면서 기도했습니다. 하늘의 하나님이여 라고 쭉 기도했습니다. 7절도 바로 그런 기도한 내용입니다. 7절 보겠습니다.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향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모세가 준 명령, 다시 말해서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큰 악을 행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나님께 주신 말씀을 어겼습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것이 악이라는 것입니다. 죄라는 것입니다. 계명과 율례와 규례 약간씩은 다르지만 그러나 모세 율법을 말하죠. 그렇죠? 모세 율법 또 자기면서 십계명 말합니다. 이것을 삼중으로 우리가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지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이토록 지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불순종했습니다. 알면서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큰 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은 것이 큰 악이라고 했습니다. 어제 제가 요한복음 15장 14장 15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사랑하면 뭡니까? 내 계명 말씀을 지킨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사랑한다고 하면서 말씀 어긴 사람은 하나님 사랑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한 사람, 말씀이 내게 손해되고 어렵고 힘들어도 말씀 붙들고 살아가면서 하나님 내가 이 말씀을 지키도록, 그리고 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이 삶을 하나님 영광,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도록 기도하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 말씀이 정말 생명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말씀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복된 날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8절입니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레위기와 신명기에 나온 말씀이 계속 반복되어 있습니다. 만약 너희가 이렇게 너희한테 하나님 말씀을 지키라 지키라 명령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내 말을 지키지 않고 불순종하면 여러 나라 흩어버릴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앗수르로 팔려갔습니다. 바벨론 팔려갔습니다. 애굽으로 팔려갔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언약을 지키고 주님과 함께 살면 하나님은 다윗처럼 솔로몬처럼 강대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왜 에덴 동산 쫓겨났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어겼기 때문입니다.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정녕 반드시 죽으리라는데 사탄이 뭐라고 그랬어요? 먹어봐, 죽지 않는다. 오히려 네 눈이 밝아져 하나님처럼 된다. 하나님 말씀과 사탄의 말. 하나님 말씀을 들었던 아담이 한 사탄의 말 듣고 속아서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에덴 동산에 쫓겨났습니다. 추방당했습니다. 그렇죠? 그때부터 인류의 비극이 시작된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서 말씀 지켜야 되는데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앗수르가 쳐들어왔습니다. 바벨론 쳐들어왔습니다. 애굽이 쳐들어와. 그래서 사방으로 흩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은 흩어지게 하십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말씀 안에서 살기를 축복합니다. 9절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하나님께 하나님 말씀을 기억해 달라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비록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건 기억하옵소서. 무슨 말입니까? 만일 이제 죄진 사람이 멀리 가 있으면, 근데 그 사람이 내 말씀을 지키면 돌아와라 회개하란 말입니다. 내가 그들이 내 말 듣고 회개하면, 그들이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겨난 자 하늘 끝에 어디 있을지라도, 하늘 끝에 멀리 가장 먼 곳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러 택한 곳 예루살렘이죠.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전에 레위기와 신명기에 말씀하시기를 만약 내 백성들이 회개하고 주께 돌아오면 어디 있을지라도 내가 가서 그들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주옵소서. 그러니까 이 느헤미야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하나님 말씀 이루어달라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하나님 말씀 어겨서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우리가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걸 철저히 회개합니다. 제가 금식하며 이스라엘 백성 대해서 기도합니다. 그러니 주께서 약속하신 말씀, 만약 그렇게 회개하고 주께 돌아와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너희가 어디 있을지라도 내가 가서 너희를 구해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겠다 약속하신 그 말씀을 이루어 주옵소서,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기도할 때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기도해야 하나님께서 말씀을 이루어 주십니다. 내 사정과 내 형편과 내 어려움을 기도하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의 뿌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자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자주 읽고 말씀 붙들고 살고 말씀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어느 곳일지라도 내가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옵소서. 기억하시고 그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그 말입니다. 10절입니다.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입니다. 그들이 죄를 짓고 있다가 회개하고 지금 돌아오게 한 그 백성들은, 우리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구속의 속량입니다. 값을 지불하고 구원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값을 지불하고 구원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값을 지불하고 구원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 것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6장 23절 24절 보니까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고 하셨습니다. 또 고린도전서 6장 19절로 20절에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 너희는 너희 몸이 그냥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사셨습니다. 우리를 그리고 속량하셨습니다. 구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값으로 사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백성, 천국 시민입니다. 포이에마입니다. 포이에마, 하나님께 우리 만드셨는데 세상의 최고의 명품으로 단 하나로 만드셨습니다. 우리는 인구가 한 78억, 80억 다 된다. 나와 똑같은 사람 없습니다. 오직 하나, 하나님께서 명품 중에 명품으로 만드셨습니다. 값을 주고 구속하셨습니다. 속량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11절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하나님 종의 기도하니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자, 종의 기도, 느헤미야의 기도와 그 다음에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 누굽니까? 누구 같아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그 동생들입니다. 느헤미야를 찾아온 예루살렘에서 약 1400km입니다. 느헤미야가 있는 수산궁까지 예루살렘에서 1400km 머나먼 길 찾아와서 기도하는 백성들. 하나님 내 동생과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그 말입니다. 그들의 연합해서 기도하겠다는 거죠. 한 사람이 천을 쫓고 두 사람 만을 쫓습니다. 그래서 합심 기도가 중요합니다. 자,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이 사람 누굴까요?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이 사람 앞에, 이 사람 누굴까요? 예, 아닥사스다 왕입니다. 그 당시 아닥사스다 왕은 온 천하를 호령하는 그 다음에 왕 중 왕이었습니다. 온 천하를 호령하는 가장 강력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종이니까 하나님 앞에서 이 사람입니다. 느헤미야도 사람들은 신처럼 섬기고 큰 나라 왕이고 엄청난 권세를 가지고 수십만의 군사를 거닌 왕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한 사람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 앞에서 하나님, 전지를 전능하신 아버지, 전능하신 아버지 앞에 제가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께서 이 사람에게 내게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이 사람이 종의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이거 대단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그리고 사람은 사람으로 생각하고 기도하는 이 느헤미야의 얼마나 큰 신앙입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분이고 세상 창조하신 분이고 믿는 자의 기도를 들으신 분이고 온 우주를 운행하신 분입니다. 왕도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할렐루야. 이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일으켜 옵소서. 이제 왕이 돌아오면 기도할 때 하나님, 제가 기도할 때 왕이 제 말을 들어주게 옵소서, 그 말입니다. 하나님, 제가 왕이 돌아오면 왕한테 기도할 텐데 그때 주께서 왕의 마음을 감동하셔서 왕의 마음 역사하셔서 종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백성들 환난을 벗어나도록 역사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왕의 마음도 움직이십니다. 하나님 왕도 다스리십니다. 믿습니까? 아멘. <coughs> 그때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느니라. 옛날에 장관들이 많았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출애굽기 40장 보면 왕처럼 창세기 40장 보면 애굽의 왕 앞에 두 장관이 있었죠. 술장관, 떡장관. 그렇죠. 두 장관이 다 왕의 노염 타서 감옥에 있다가 요셉이 꿈을 해석해 주셔서 술장관은 복직되고 떡장관은 죽었지 않습니까? 술장관. 그러니까 왕의 모든 음식을, 왕이 먹는 음식을 이제 다 총괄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신임한 사람이죠. 가장 신임한 사람한테 그 직책이 맡기지 않습니까? 그 사람에게 내가 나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왕의 마음을 역사하셔서 제 말을 들어주도록 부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뭇사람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다스려서 성도의 기도를 들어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coughs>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 또 오늘 또 하루를 주의 은혜 가운데 지내게 하시고 가정제단 쌓게 하신 감사합니다. 가정제단 쌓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축복하여 주옵시며 여기서 드리는 기도와 찬양을 응답하시며 선포된 말씀 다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주님, 우리를 구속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또 주님께서 때를 따라 함께 하시고 도와줄 줄 믿습니다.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 환절기에 건강하게 지내시길 축복합니다. 가을의 풍성한 열매, 성령의 풍성한 열매가 임하길 바랍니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 할렐루야.